그거 한번 할까? 데스매치에서 일 킬 할 때마다 총을 계속 바꾸는 거야. 아, 근데 일 킬 할 때마다 바꿀 수가 없잖아. 죽을 때마다 바꾸도록 할까 그러면? 근데 영 킬 한 십삼 데스 한 다음에 밴달로 바꾸면은 개노잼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뭐 클래식부터 시작해가지고 만약에 막 일, 이 킬하고 죽는다 그럼 다음에 이제 인간적으로 쇼티는 빼고 어, 프렌지로 넘어간다. 예, 막 프렌지, 고스트, 셰리프, 스팅어, 버키 이제 가격 순서대로 올라가는 거지. 음, 킬하고 죽을 때마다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나랑 뜨자. 오케이, 죽었어 프렌지. 아, 뒤지게 하면 안 돼 진짜. <laughs> 오케이, 셰리프. 오케이, 바꿔. 아, 버키부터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뭐야. 오케이, 다음 마샬. 아, 오케이, 다음. <laughs> 아니, 존내 어려워. 다음 다음 버키. 이거 빨리 넘겨야 돼. 아, 저, 아씨. 일 킬, 이 킬, 삼 킬. 오케이, 다음 총 뭐야? 아니, 이거 알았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깰 수 있을지 알았어. 알긴 했는데 이거 깰라면은 초반에 일 킬하고 빨리 넘긴 다음에 밴달 팬텀 그 가디언 그쪽 구간에서 안 죽고 킬을 많이 해야 되겠네. 아, 이거 못 깨겠어. 너무 어려워. <laughs> 삼 트 안에 일 등이요? 잠깐만, 나 이거 진짜 깨고 싶어. 보상이 생겼어. 창식아, 보상이 생겼다니까? 그냥 생명력을 깎아서라도 일 등을 하자.
시작하세요.
자, 시작하자. 오케이, 하나 잡았어? 날 죽여줄래? 어, 날 죽여줘, 날 죽여줘. 그렇지? 오케이, 잡았어? 잠깐만, 나 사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트레이드 너무 좋아, 개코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버키 바로 넘겼어?
오케이, 이거 다음 뭔 총이야? 오케이. 다음, 다음, 다음 스펙터? 오케이! 진짜 많이 했다, kill. 왜 날 죽이질 못하는 거야? 날 죽여달라니까? 오케이. 오! 개꿀이다! Nice. 오케이, 가디언. 아, 미친. 안 돼! 아! 아! <laughs> 이걸 또 못 깼어.
재밌었어.
이거 진짜 기회였는데. 두 번째 try 바로 가보겠습니다.
하세요.
오케이, 바로 깼어. 오케이, 바로 깼어, 클래식. 오케이, 프렌즈도 바로 깼어. 고스트 바로 깼어? 고스트 미쳤어? 존내 잘 쏴. 쉐리프 바로 깼어? Nice 버기 바로 깼어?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마샬 바로 깼어? 오케이, 마샬 다음. 뭐야? 아! 잡았어, 깼어, 깼어, 깼어. Nice, 스펙터. 아, 이걸 어떻게 잡는 거니, 너. 오케이, 스펙터. 왜 안 죽어, 쟤? 왜 안 죽어? 아, 아, 한 명만 죽어줘. 아, 바로 잡았어. 아, 야, 미안해, 미안해. 저진데. 깼어. 죽여줘! 죽여주라고! 죽여줘! 제발!
인정합니다.
아, <laughs> 이거 죽었으면 안 되는데, 팬텀 들고. 아, 미친, 셰리프한테 따였어. 괜찮아, 오퍼레이터로 다 잡자. 뭐야. 어디 있어, 얘들아. 아, 안 돼, 안 돼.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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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나 남았어.
와! 아, 아. 와, 이걸 깼다, 씨.